안녕하세요. 2012년 3교시 3번과 4번 문제 한번 풀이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 물질은 몇 년간 조사되었는가 라고 지금 조건을 제시해 줬는데요. 광전 피크 효율과 전계수 효율들이 있습니다. 이것 빼고는 딱히 이제 모든 RI 수준의 문제인 건데요. CPM을 두고요. 이거를 CPS로 바꿔내니까 60이고요. 효율이니까 0.3, 0.2를 미리 넘겨두겠습니다. 전계수 효율은 이제 뭐 불감시간 또는 동시계수 효율들을 보정계수들을 제외한 나머지의 뭐 후방산란, 창과 공기 흡수인자, 뭐 후방산란 보정인자, 기하학적 보정인자 뭐 이런 것들을 고려한 것들을 전계수 효율이라고 하고요. 전계수 대비 광전 피크 효율은 감마 spectrometry에서 이제 여러 가지 피크들이 나와서 계수들을 하게 되는데, 그 계수 중에서 온전하게 코발트 60의 에너지를 알 수 있는 광전 피크 효율, 그러니까 광전 피크에 대한 면적이 20%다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12 10승 곱하기 <clears throat> 간단하게 계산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꿔줄게요. 저는 59g per mol 곱하기 0.602 K per mol 곱하기 1-2- 5.27년 곱하기 x년 곱하기 2- 5.27년 곱하기 0.5년. 왜? 여기에 6개월 후라는 단서가 붙어 있으니까요. 그리고 여기 이거를 이제 총 정리해서 x를 구해보게 되면요. X는 잠시 기다려서 나오면은 9.95년이 됩니다. 마지막 이게 맞는지 한번 검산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곱하기 37 곱하기 10에 59 곱하기 0.602 곱하기 1-2- L2 L2 5.27 곱하기 9.95 곱하기 2- ln2 5.27 곱하기 0.5 곱하기 0.3 곱하기 0.2 곱하기 60은 네, 맞습니다. 여기는 9.95년이 여기서 원하는 몇 년간 조사되었는가가 원하는 답입니다.
효율 같은 거 까먹지 마시고 꼭 넣으시고, 60은 CPM을 CPS로 바꾸기 위한 장치일 뿐입니다. 단위 변환인 거죠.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4번 문제입니다. 3메가베크렐이 부주의로 분산되어서 균일하게 오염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작업실에서 작업자가 1시간 동안 작업을 할 경우 아래와 같은 가정을 참조로 해서 갑상선의 예탁 흡수선량을 구하라고 했는데 부주의로 분산되어 균일하게 오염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미 이제 퍼질 대로 퍼져가지고 그 안에 공기를 꽉 채웠다는 소리죠. 여기에서 이제 1시간 동안 작업을 한다는 건데, 이 아래와 같은 가정을 참조로 했을 때 3메가베크렐은 10의 6승 DPS고요. 아이고, 여기다가 예탁 흡수선량 환산계수를 이미 줬네요. 그러면은 DPS로 바꿀 필요가 없고 1시간 동안 작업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농도를 일단 먼저 구해봅시다. 3 곱하기 10의 6승 베크렐의 작업실의 부피를 먼저 구해봅시다. 5 곱하기 5 곱하기 10은 네, 250 세제곱미터고요. 그리고 곱하기 작업자의 호흡률 1.2 hour가 됩니다. 이것까지 하면요, 작업자가 호흡을 하게 되었을 때 이 섭취하게 되는 분율은 hour이고, 이게 결국에는 생성률이 됩니다. 생성률이 되고요. 여기서 이 흡수된 게 0.3%가 혈액을 통해서 모든 방사성 동위원소들은 일단 혈액에서 갑상선, 혈액에서 다른 장기 그렇게 이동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혈액 자체가 우리 몸에서 갑상선을 수송하기 위한 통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44 곱하기 10의 4승 곱하기 0.75 곱하기 0.3입니다. 그러면 3.24 곱하기 10의 3승 베크렐 per hour. 네, 이게 진짜 생성률이고, 이게 이제 효율까지 고려된, 네, 생성률이고요. 우리가 지금 이제 구해야 될 거는 1시간 동안 작업을 했을 때입니다. 1시간 동안. 그러면 작업장의 환기율에서 환기 상수를 먼저 구해봅시다. 150 세제곱미터 per hour 나누기 여기에 이제 부피 150 세제곱미터를 하게 되면 0.6 hour 마이너스 1승이 되고요. Iodine 180, 132니까 굳이 이제 물리적 반감기를 통해서 구해보면은 3.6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입니다. 0.6과 더했을 때 굉장히 낮은 값이죠. 그래가지고 이 둘을 더한다고 하더라도 무시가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이거는 고려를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혈액에서 이제 나가는 뭐 배설률 같은 건 따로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까지 고려를 하진 않고요. 이것만 고려를 해서 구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이 생성률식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거는 이제 이 식이었죠. 그래서 3.24 곱하기 10의 3승 베크렐 per hour 곱하기 0.6 hour 마이너스 1승 곱하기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0.6 hour 마이너스 1승 곱하기 1 hour 이렇게 했을 때 섭취량은 총 1시간 동안 섭취량은 2.436 곱하기 10의 3승 베크렐이 됩니다. 이걸 총 예탁 흡수선량으로 바꾸게 되면요. dose는 3.655 밀리 그레이가 됩니다. 네, 간단하게 문제를 풀이해봤는데요. 이미 균일하게 오염이 되었다라고 되어 있고 분산되어서 한 번 분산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연속적으로 분산이 된 게 아니라 한 번의 분산으로 인해서 균일하게 오염이 되었기 때문에 이 공간에 대한 적분은 들어가지 않고 우리 몸에 들어오는 것만 적분을 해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네, 일단 문제는 여기까지 풀어봤고요. 어려운 문제는 없습니다. 위의 문제도 간단하게 자료만 정리하면 되는 거였고 아래 문제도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위의 문제는 심지어 RI에서도 자주 나오는 문제 유형이니까 쉽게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고요. 4번 문제 같은 경우는 식만 알고 있어도 풀고 수 있지만 이런 환기 문제 같은 경우는 개념을 잘 모르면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꼭 개념을 꼭 잡아두시기 바랍니다. 네, 문제는 여기까지 풀겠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